다음은 전문시 낭송가 김경선, 송병호 선생님의 헌시 낭독이 있겠습니다.
당신의 발, 전지연. 오늘 당신이 지켰던 이 땅 위에서 이 땅을 걷던 당신의 발을 떠올립니다. 까지고 곪아 부르터져 걸음조차 제대로 딛지 못하고 절룩이며 한 걸음씩 겨우 떼었을 그 가엾은 발.
그러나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누구보다 당당히 힘차게 걸었을 당신의 발을 생각합니다. 당신의 눈물로 이뤄낸 한 걸음이 이 땅의 자식들을 보살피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살리고 이 땅을 지켜내었습니다.
그 터지고 상처난 발로 디딘 걸음마다 떨어진 눈물과 피가 당신이 가족에게 남긴 유일한 작별 인사였을까요? 그 마지막 인사가 불무의 땅에 비가 되어 푸른 싹이 돋아나는 기적의 이 나라를 세워냈습니다.
보십시오. 차마 남기지도 못한 당신의 유언을 대신하여 가득한 녹음 사이 붉은 꽃이 선연한 당신의 발걸음으로 피었습니다.
당신이 디딘 걸음걸음마다 평화의 노래가 되어 이 땅 가득 즐거이 울리고 있습니다.
죽음도 두렵지 않았을 당신의 거친 발을 이 보드라운 손으로 한없이 닦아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기에, 아, 잊지 못할 눈물이여, 조국의 피여, 굴복 못할 용기와 희망이여, 이 땅의 영웅이시여.
내일 당신을 닮은 태양이 또 이 땅을 환히 비추어 당신을 떠올리게 할 것입니다. 그리하여 잊지 못할 헌신이여,
잊지 못할 헌신이여,
영원히 남을 사랑이여,
영원히 남을 사랑이여,
아름다운 이 나라에서 거룩하고 밝게 영원토록 비추리라. 영원토록 비추리라.
영원토록 비추리라.